어머나, 바깥에 날씨 봐요. 비가 한 달 내내 장마가, 가을 장마가 시작됐는데 너무 눈이 부신다는 거. 우와, 굉장히 화창하네요. 어, 오차 연구실이 조용합니다. 네, 막 너무 활성도가 오늘 고기 움직임이 좋아서 오늘 셀카를 한번 찍어봅니다. 오랜만에 그냥 대물나라 매장도 환해졌어요. <laughs> 해가 나서. 오늘 군위 위천강에 붕어가 빠방 터졌습니다. 무조건 갑니다. 어, 이, 삼 일 늦추다 보면 고기 못 잡아요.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. 와, 동물성 글루텐 바닥났어. 이거 큰일 났다. 하나밖에 안 남았다. 어떡하지? 식물성 글루텐 두세 봉지 남았고. 어, 이번 주는 동물성 글루텐하고 식물성 글루텐이 가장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걸로 고기 다 잡아옵니다. 무조건 갑니다. 식물성 글루텐과 동물성 글루텐. 어, 군위 위천강에 고기가 좀 잘 나오는 분위기거든요. 어제 그제부터 일요일 지나서 물이 안정이 되면서, 그래서 제 혼자 알고 있는 것보다 우리 모든 손님들에게, 분양특파원들에게 빨리 알려야 돼. 그래야지 와서 고기 많이 잡죠. 정말 빠방 터졌어요. 뭐 빠방 터졌다고 해서 열 명이 다 빠방 터질 수는 없겠죠. 열 명이 출조하면 서너 명이 빠방 터지면 그 다음에 고기 잘 나올 확률이 높겠죠. 네. 어, 오늘 또 오랜만에 해가 나서 기분도 되게 좋습니다. 고기도 잘 나온다는 소식도 있고, 동물성 글루텐과 식물성 글루텐으로 또 고기를 많이 잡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오늘 딸기 바닐라만 쓰셨던 분들은 꼭 요걸 참조해서 출조 한번 해보셔요. 군위 위천강 고기 막 대박 터졌어요. 빨리 오세요. 오늘은 구월 팔일 되겠습니다. 짠!